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뭐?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야, 모이라 빨리 왜 안 와?
바스 자리 어디야?
아니, 모이라란다. 오리사.
오리 어디야 바스?
여기 있잖아.
맞아. 나 오리사 못하는데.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자. 어, 그래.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개자식이요 이거. 겐지 그지 같은 년. 어, 준비 잘하네. 일로 와라.
야, 겐, 겐지 봐줘.
디바 형님이. 뭐이라. 한조 피일인데. 아이고 까비. 겐지 뒤, 겐지 뒤, 겐지 뒤.
떨지 말고.
아 뭐야, 나 떨어졌어요. 봤어요.
아, 파라.
아이씨 쌍끌. 이거 윈스턴 잡을게요.
끝에서 한 번 더 막을 수 있을 것 같아.
라인 잡아줄까요? 아니야, 윈스턴 할래.
뭐야? 아무도 없어.
아이 막을 수 있나? 오마이 쉣. 같이 갈 사람 없나? 아이 좆됐다 이거.
아나 짤. 겐지. 아이씨.
와, 이거 도착만 하면 다 죽어있네, 이거.
안 돼?
까비다. 막으면 돼. 겐지랑 프리딜이네. 같이 갑시다, 같이. 어, 이킬금. 어, 디바야, 뒤지겠다.
큰일 났네. 딜러 유주가 아닌데 나.
저 팡매야. 아.
다 어디, 어.
아, 씨, 앙꺼.
와, 답이 없다, 이거.
아이, 뭐냐.
계속 말리네, 이게. 뭐야, 궁 주고 받네. 아, 여기서 막아야 되네. 아, 좆됐다, 이거. 엠조시다. 아무것도 안 되는데, 토르비욘 잡으면 지금.
아무것도 안 돼?
네, 안 될 건데. 이걸 지켜야 되는데. 어이, 봐봐. 봐봐, 이거.
오케이, 오케이. 빼야지, 그럼.
올, 좋은 판단. 막으면 되는데, 여기서. 아, 파라 프리딜이다. 이거 파라 잡을 게 필요해요. 파라 잡을 거. 이 새끼 필인데. 힐, 힐. 아우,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한조고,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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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자, 좆됐다. 이거 어떡하냐.
넙, 넙, 넙. 안 좋댔어, 안 좋댔어. 왜 나한테 줘? 아, 이 계속 그거 주네, 애새끼들이. 힐. 아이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뭐야, 탱이 두 명이야. 야, 파라 잡지 뭐.
야, 막, 이 끝에서 삼 분 막자. 삼 분만 막으면 되네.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거, 네. 우리도, 우리도 밀, 밀면 되니까. 아, 파라 필. 와, 씨발, 이 새끼 계속 되네. 아, 겐지 잘한다.
야, 파라.
아,
야, 화물을 막아야 되는데.
아, 미친 또라이다, 이거.
일단 비벼야겠다.
야,
아이고, 아깝다.
못해도 이렇게 못할 수 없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솜브라 되는 사람 없냐? 솜브라?
솜브라.
라인 오리사 나올 건데.
아, 솜브라 하려면 근데 자리야 같은 게 있어줘야 좀 할만한데.
아, 해킹하고 튀면 되지.
막피 갈게, 얘들아. 아, 이러면 무슨 픽을 해야 되지?
메르시 해야지. 메르시면 원힐해도 되는데.
삼십 초.
메르시가 아니면 원힐해서는 안 되고.
이러면
오케이.
메일을 할까?
아니, 메이랑 바스가 자일이 되니까 메르시가 세 명 케어하면 돼.
아, 네. 이렇게 합시다. 자리야 라인 방벽 주고. <laughs> 잘하시면
잘하는 거 해, 잘하는 거.
빨리 밀어야 돼서 이거 계속 픽 바꿔서 될 게 아닌데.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콩. 와이, 뭐야, 힐.
아,
모이라 왼쪽. 집 알렸어.
정크 어딨어, 이거?
정크 왼쪽 아니에요? 아나 왼쪽. 아나부터. 컷. 송하나, 송하나.
왼쪽에 정크 있거든?
맞아.
힐 있는가?
정크 딸피!
힐이 있는가?
정크 딸피! 야, 정크 딸피! 아, 한 대만 때리면 된다니까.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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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나, 나 부활시켜줘라. 아, 우리 파라테 죽었다.
덫에 걸렸어.
메르시.
가는데.
야, 우리 파라 못 잡으면 이것도 못 민다, 이거.
파라 잡을 뻔해야 되네, 그러면.
아, 조졌다, 이거.
위도우? 아이, 뭘 잡아야 되지? 아. 잘 되는 걸 잡아야 되네. 저쪽 폭탄. 바로 오른쪽이. 천천히 해도 돼요, 이거.
아씨.
아.
오른쪽, 오른쪽 디바.
모이라 이거 피가 계속 차, 이거.
아.
원래 그런가?
저 새끼 피일인데.
우리 다 죽었어.
겐지 잡을 거 꺼내야 되는데, 이러면 삼탱인데 또. 아. 모이라 잡을게. 힐 하나 더 있어야 돼. 겐지 필.
안녕.
나이스 자리야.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은데. 좋은데?
아, 저 파라 존나게 성가시네, 진짜.
위에, 위에, 그, 정크랫. 그 거지 같은 새끼 저거. 힐 없다, 우리 힐 없다.
모이라 뒤에, 뒤에 있나 보다. 뒤에 이 층에. 와, 이게 죽어?
야, 파라 죽는다.
거점 가까워, 거점 가까워.
파라 죽었고.
스바스 이바. 자리야, 궁몇?
아, 진짜 죽겠네.
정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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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의.
아, 죽였다. 야, 다 눕혔다. 이거 때려, 다 때려.
두 명 동시 처치.
야, 저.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샤. 어, 깔끔한데, 이 정도면. 살짝 위험한데. 어, 십삼 처치. 금이네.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나쁘진 않은데 시간은 우리가 좀 밀리네.
아, 그래도 밀어야죠, 뭐. 이게 추가 시간 전에 밀어야 되는데.
추가 시간 해도 일 분씩 줘. 저쪽은 삼 분 가져가는 거고 우리는 일 분 가져가는 거고.
아, 일 분 더 주지 않나요, 저쪽 그러면? 사 분인가?
지금 사 분 가져가.
하면 되지, 뭐.
야, 오른쪽에 뭐 있나봐.
아, 뭐야.
아닌가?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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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애들 존나 많다. 와, 좆됐다, 이거.
어디 어디 어디.
뒤에 정크 있어?
오른쪽, 오른쪽.
우리 죽었어?
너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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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프.
위에서 주-, 어디서 터졌어?
나이스, 파라. 석양 뒤에. 아, 샹. 나이스. 와, 파라, 나이스. 어, 안 살려도 되는데, 감사해요. 폭탄, 폭탄.
파괴.
나이스, 폭탄 파괴. 이거 이대로 밀어야 되는데. 나이스. 정크 필.
아! 열받네. 아.
라인 까비.
메르시 잡으러 들어가는 거 못, 못 죽이고 죽었네.
와, 위에 정크. 이, 위에, 위에, 위에. 돌림판에. 돌림판에 정크.
다시 가야 돼, 우리.
맞아. 우리 자리야 궁 있다. 궁 같이 맞춰야 될 것 같은데.
화물을 계속 전진시켜야 합니다.
일로 바로 내려갈 거예요.
바로 가, 바로 가.
우리 다 안 왔는데 아직. 우리 다 안 왔는데? 위험한데? 뭐야, 이러면 곤란한데? 나이스 정크.
야, 뭐야? 아씨.
아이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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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라스트. 기회 한번. 다시. 다 같이. 지금.
나 궁, 궁 써가지고 궁이 없.
제가 보살펴드리죠.
남아있네. 옆으로 들어가서 가요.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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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돌아가, 돌아가.
이거 위에 애들 다 지키고 있어가지고.
정크 딸피.
아우. 한조, 한조 조심. 뒤에, 이 층에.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시스템 정상 작동 중.
메르시 필.
아, 한조, 한조, 한조. 뒤에.
폭탄, 폭탄, 폭탄.
야, 화물! 화물만 밀면 된다. 아, 이거 근데 내가 가야 되는데.
정크랫 필.
절 믿으세요.
아, 도대체.
아, 조졌다.
죽지 않아.
아, 내가, 나 살려야 되는데.
제가 화물을 움직이죠.
어, 밀었다.
아이고.
일 분 사 분.
그립네.
점수
당연하지. 어, 존나 더럽게 가야 돼요. 수비할 때.
파스 해야 돼, 또.
일단 밀고, 최대한 밀고. 이거 존나 더럽게 어떻게 가지?
내가 라인하고, 아나랑 메르시하고, 아, 우리 공격인데?
네네. 수, 수비 때 바스, 토르 이런 거 다 해야 되는데.
공격이라도 또,
오리사 라인 이런 거.
공격에도 바스 하나 나와야 되는데. 우리 일 분이라서, 쟤네 더럽게 하면 우리가 못 뚫어.
내가, 내가 할까요?
바스 하나 하고, 물러 들어가는 거 하지 말고, 윈스 하지 말고, 오리사가 나을 것 같은데. 아, 쟤, 아, 쟤, 쟤 외국인이라 못 알아듣나 보다.
쟤네 겐지 있어서 윈스 있어도 될 건데.
혹시 유전자 강화 때문에 발생한 부작용
그러면은 이렇게 해. 그 바스 하나 넣고, 힐러 하나 넣고.
토르비욘?
토르 할 거면 그러면 어, 너무 너무 저거 아니야?
내가, 내가 힐러 할까?
오케이. 아, 아, 안 하는 게 낫지 않아?
내가 안 할게요. 루시우 그 바스티온 바꿔요.
제가 곁에 있어요.
나 바스 그렇게 쳐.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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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그냥 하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라인이 애들 잘 지켜줘야 되는데.
음. 아니, 난 척하는 거야. 왔다 갔다 하면서.
바스티온 자리 잡아요, 위에.
우리서 방벽. 우리서 방, 방벽 다시. 우리서 방벽 다시 해야 돼.
뒤에 겐지.
디바 필.
뒤에 한조.
메르시랑 정크랫 있어요.
정크는 잘랐어.
Nice, nice, nice. 이거 이제 계속 붙어 있어야 돼요.
음. 야, 저기 메르시 있다, 안에.
힐 밴, 바스 힐 밴.
아, 나 죽는다.
거점, 거점. 거점만 붙어요. 뒤에, 애들 뒤에 다. 뒤에. 라인 못 들어온다. 어. 라인 옆으로.
어, 뭐야? 아, 이거 못 들어가네. 어씨, 뭐 좆됐다.
못 들어간다는데. 궁 있어요. 궁 누구한테 줘야 되지?
아, 가자, 가자, 가자.
컷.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겐지 막았는가?
야, 우리, 우리, 오히려 야, 폭탄, 폭탄 흩어져.
뒤에. 뒤에.
야, 막고 있어, 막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와, 개nice. 존나 잘 막았다, 이거. 존나 잘 밀었다. 궁 있다, 궁.
얘네가 뒤에서 깝치다가 다.
네, 인정, 인정. 이거 궁, 어, 라인 형, 라인 형, 빠지세요.
아, 나 궁 있어갖고 지금 나대는 건데.
궁 쓰면 뽕 줄게요. 그, 애들 좀 잘 모으면. 오리사가 그러고 모으고. 바스 바로 궁 주고.
왼쪽에 리퍼 있어. 아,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리퍼한테 가지마. 나 궁 있으니까 리퍼 오면 궁 쓸 거야.
위에, 위에, 정크. 오른쪽 리퍼 두 대. 리퍼 컷.
어, 리퍼 컷?
예, 내가, 내가 잘랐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쩌다 보니. 존나 잘 밀고 있는데, 어.
야, 야, 아나도 잘랐어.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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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와, 이거 다 밀면 진짜 씨발, 이거. 꿀인데, 이거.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야, 야! 어, 어, 큰일 날 뻔했다.
힐 좀 힐. 힐 나.
조질 뻔했다.
나 heal. Thank you.
메르시도 잘랐다.
와!
야, 다 밀었어, 다 밀었어.
<laughs> 이거 존나 더럽게 막아봅시다.
야, 이거 그대로 <laughs> 공격, 수비까지 하자.
<laughs> 이걸 추가 시간으로 밀다니.
야, 추가 시간 메타 조, 좋았다.
이거 바스 말고 토르비온만 꺼내줘 그러면.
쟤네 바스 나올 건데 백 퍼센트.
그니까 겐지나 트레 겐지나.
쟤네가 바스 나오면 우리가 바스 없이 수비가 안 돼. 그 이번에는 토르를 빼고 바스를 넣어야 돼. 오히려 어 토르가 빠져야 되고 바스가 나와야 돼. 그리고 오리사도 또 나와야 되고 디바 있어야 돼. 디바.
아 이게 사 분 사 분이라서 바스 위치 파악되면 이게 곤란한데 나중에.
디바, 바스, 메르시, 아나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은데.
주문을 걸고 있어요.
탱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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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드님 뭔, 뭔
디바 디바 하나 들어오면 되고 이제 바스 나오면 되고 너가 바스 하면 되고 뽀로로가 디바 하면 되고.
내가 잘해 아까 그냥.
아니, 아니 바스가 나오면 우리가 못 막는다니까?
응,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상대가 바스 나오면.
제가 보살펴드리죠.
나 자리야 존나 잘하는데.
존, 존나 잘하면 해보지.
위도 있다 위도 위도. 여 여 뒤에서 뒤에서 막읍시다 뒤에서.
와씨, 뚝배기 깨져. 나 방벽 깨질 때 그거 써줘.
매트릭스야?
나 없어, 방벽 없어.
어 뭐야. 아이씨 위도우는 어디야 이거 자꾸. 위도 못 단다 이거. 아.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좀 와. 뒤로 좀 와. 디바야, 뒤로 좀 와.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나 방벽 없어.
누가 마녀를
파라 있다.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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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아이씨. 아 위도우 에임 좋은데?
어려운데? 자리야 해봐, 자리야 해봐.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이거 궁, 궁 다 됐는데 이제.
궁 쓰고 자리야 해, 그럼. 죽으면.
네.
아직 쓸모가 있어 보여.
라인 있을 때 자리하면 꿀인데.
아, 이거 참, 씨.
일단 이거 거점 비빌게요. 폭탄. 메르시 혼자.
모두 함께 싸웁시다.
야, 뒤에 맥크리 있어, 뒤에 맥크리 있어.
여러분의
힐 좀요 heal. Heal heal heal.
야, 뒤에 맥크리 있다고, 뒤에, 뒤에, 뒤에.
아 아, 대가리 존나 아프네.
맥크리 조, 아니 맥크리 조심해. 맥크리 메, 메르시아 맥크리 조심해.
다 힐 밴 우리.
아, 이게 지금 양각이야, 양각. 양각이라 힘들어. 지금 맥크리가 이 층에 있는 맥크리를 못 잡아 지금.
<laughs>
맥크리 잡았어? 저기 있냐 이 새끼.
또 공합 날려야겠다. 어, 여기서 오래 버티면 되는데 쟤네도 추가 시간부터. 여차하면 공 쓸게요. 생존 같은.
안돼. 어, 트레 살아야 된다.
아직 쓸모가 있어 보이는.
거점 좀 밀어놓고 왼쪽 정크, 왼쪽 정크.
오케이. 아, 저 위도우가 씨. 위도우가 정면에 있어.
존나 거슬리네. 뒤에 뒤에 파라.
남은 시간 육십 초.
아, 우리 잘 막고 있다 지금. 위도 따라간다 이 개자석. 안되겠다. 미안.
나 궁 있거든? 얘네 분명히 화물로 올 거야. 화물에 있어, 화물에. 나 궁 쓸게. 야, 뒤에 아나.
나도.
아, 됐다. 아나 잡았다, 아나 잡았다.
뒤에 파라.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아, 나.
제가 보살펴드리죠.
남은 시간 삼십 초.
야, 석양 뒤!
석양 뒤에. 석양 컷.
모두 함께 싸웁시다. 저 부활합니다.
맥크리 컷. 아, 이렇게 해도 막히네.
남은 시간
어, 나 죽는다. 어, 뭐야, 막았네?
자. 와, 근, 존나 꿀잼이었다. 꿀잼이다. <laughs>
최고의 플레이.
이거 올려야 되겠다. 이거 완전 지는 거였는데 이겼어.
아, 이거 맥크리 good. 어, 에임, 에임. <laughs> 인정했네.
메르시 줘야겠다. 야, 주고 나가라, 메르시. 불쌍하다.
양아치들.
그러니까.
안녕.
스거리.